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백만 원대입니다. 아, 이백만 원대에 어, 네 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는 날이고요. 어, 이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르노코리아 삼성이죠. 트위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등급은 인텐스 등급이고요. 판매 금액은 이백칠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제원 한번 바로 볼게요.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최초 등록이고요. 십팔 년형입니다. 연료는 전기고요. 변속기는 오토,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음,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네, 트위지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트위지를 이제 도로에서 보시면은 참 작고 앙증맞은 모습에 눈길을 끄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어, 세부 사진 한번 바로 볼게요. 이렇게 정면, 측면 모습이고요. 음, 상대적으로 트렁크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루프 박스를 위에다 얹어놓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거는 정면 모습이고요. 이렇게 라이트가 귀엽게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네, 이거는 측면 모습입니다. 이거는 뒤쪽 측면이고요. 네, 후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좌석은 이렇게 보시면, 어, 하나가 들어가 있죠. 네, 이거는 핸들 모습이 되겠고요. 네, 이거는 계기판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 모습을 한번 담아봤고요. 네, 보시면 드라이브, 그 다음에 중립, 아, 그 다음에 후진, 이렇게 미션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성능 기록만 보겠습니다. 음, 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렌트카나 영업용으로 쓴 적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어디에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자동차, 아, 세부 상태를 한번 볼게요. 뭐 원동기, 변속기, 뭐 양호, 적정 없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 또한 올 양호를 패스한 차량이고요. 고전원 전기장치 이것도 양호로 판정이 됐습니다. 음, 전 개인적으로, 어, 상가나 아니면 주택가에서, 어, 사시는 분, 그리고 상가에서 이렇게 충전을 하실 수 있는 분에게는 그래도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혼자 타도 충분히, 어, 마-, 마실을 다니시거나 아니면 혼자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유용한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충전 인프라가 많이 있지만 조금 치열한 곳에서는 충전하기가 어려운 곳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주택가나, 아, 그래도 상가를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그래도 손쉽게 충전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백만 원대의 이백만 원대의 트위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